안녕하세요. JoJoNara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 영국 비비씨에서 라이브로 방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영국 은행, 영란은행에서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리면서 지금 최악을 어, 금리 인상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금리 인상이 이렇게 오 퍼센트 이상이 된 적은 이천팔 년도였다. 그래서 지금 이 높은 금리 인상은 정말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쇼킹 수준, 충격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금리 인상 때문에 계속해서 이 주식 마켓은 더 나쁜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식 마켓 보면은 지금 pre-market이지만 계속해서 다운 추세를 볼 수 있어요. 영국도 그렇고 지금 이 미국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어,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다운 추세로 가는 걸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을 하고 있었고 저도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언급을 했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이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고 소비자들이 크레딧 카드를 갚지 못하는 비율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래저래 정말 나쁜 영향, 나쁜 요소들밖에 남지 않았는데 주식이 오랫동안 상승하기에는 힘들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최근 영상에서는 미국 중공업에 쏟아지는 많은 투자 금액을 보면서 경기 침체가 있어도 그렇게 심하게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하지만 이렇게 미국 경제 상황이 최악의 수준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또한 그런 상태에서 투자금이 온다라고 해도 이 많은 무게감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정말로 크게 영란은행의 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이 다음 달에 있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더 큰 압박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입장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육 일 전에 이 멤버들이 볼 수 있게 글을 올렸어요. 이 마치 짜놓은 시나리오처럼 진행이 되고 있는 걸까요? 에스이씨가 모든 힘을 다해 암호화폐를 공격하고 있고, 그리고 블랙락이 저점을 사들입니다. 블랙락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합니다. 에스이씨가 블랙락의 이티에프를 승인하면 시장이 잠시나마라도 급등하겠다. 결과로 블랙락은 이익을 창출하겠죠. 승인 결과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 지금까지 에스이씨는 다른 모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막아왔지만 일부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는 허용했습니다. 블랙락이 이 이티에프 선물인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에스이씨가 그 누군가에 대해 그 누군가의 이티에프를 승인한다면 아마도 블랙락이겠죠 라고 제가 언급을 했어요.
그러한 이유에는 이 블랙락이라는 것은 정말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큰 자금을 가지고 있는 이 투자 회사 중에 한 명이고 투자 회사 중에 한 개고 미국의 어느 우수한 기업이든 이 블랙락이 계속해서 터치를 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엄청나게 큰 힘을 가진 파워를 가진 회사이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만약에 자리를 준다면 블랙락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을 했었어요. 이게 육 일 전에 말을 했었고 오늘 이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불을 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 cryptocurrency를 믿는 사람들이 정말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되었죠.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현재 비트코인이 오늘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해서 일 년치 최고치에 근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비트코인은 한 달 동안 엄청나게 급한 변동을 겪었지만 지금 에스이씨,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단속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 크게 이슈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러다가 비트코인이 정말 크게 하락을 갈지 크게 상승을 갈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살짝 상승 방향을 보이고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그 누구도 이 방향을 계속해서 예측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이 decentralize라고 계속해서 분산화된 시스템이 미래의 어, cryptocurrency, 미래의 금융 시스템을 장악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약 팔 일 전에 제가 어, 멤버들이 볼 수 있게 글을 남겼어요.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지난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말을 했어요. 리플, 스텔라, 그리고 알트코인, 이것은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요소다. 비트코인이 훨씬 앞서 있다. 그리고 어, 암스트롱이 어떻게 말하냐면 모두가 비트코인과 sidechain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옹호를 했어요. 그러면서 리플이나 스텔라, 알트코인 같은 거는 이거는 우리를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요소이다. 중점은 비트코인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잭 도시가 어, 맞다, 백 퍼센트 맞다라고 옹호를 했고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말했냐면 도지 에프티더블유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for the win이라고 언급하면서 도지에 대한 강한 응원의 트윗을 남겼다라고 어, 제가 글을 옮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 추세를 보면은 비트코인이 우선 먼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또 모든 알트코인이 계속해서 따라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기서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천십오 년도에 말한 거 리플 그리고 스텔라, 알트코인은 계속해서 분산 요소다라고 말을 했는데 잭 도시가 네 말이 맞다라고 백 퍼센트 말을 했고 또 일론 머스크가 밑에서 또 도지를 응원하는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사태로 봤을 때는 어, 저희가 이 코인들 엄청나게 무수한 코인이 한 천 개, 이천 개 넘게 계속해서 나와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캐시 우드가 말한 것처럼 미래에 남는 코인은 어, 손가락 안에 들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디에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는지 정말 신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최근에 오늘 뉴스가 되고 있는 건 일론 머스크와 마크 주커버그가 싸운다라는 얘기예요. 이 시초가 된 거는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마크 주커버그가 트위터를 겨냥해서 이제 메타가 좀 더 사람들이 문장을 쓸 수 있게 만들겠다. 그래서 트위터에 대해서 크게 어, 경쟁을 하게 만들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어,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강하게 반격을 하진 않고 어떻게 말했냐면 이제 나는 이 마크 주커버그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마크 같은 경우는 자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언급을 했죠. 장소를 말해라. 찾아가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말하냐면 라스베가스에 있는 케이지 그런 파이팅 장소에서 만나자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 둘의 싸움이 계속해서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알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말을 했죠. 가장 재미있는 사건이 어, 가장 그렇게 일어날 것이다. 일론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 절대 믿지 말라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정말 젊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 그러한 앱이다. 인스타그램은 정말 어, 가짜의 앱이다 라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순간, 최고의 순간, 그리고 사진도 보정해서 올리고 어, 자기가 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진실한 감정을 보여주지 않고 겉모습만 보여주는 그러한 앱이다. 이런 앱들은 정말 어, 계속해서 우리들을 우울하게 만든다. 정말 쓸데없는 앱이다 라는 식으로 먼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마크 주커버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갑지 않았겠죠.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계속해서 티격태격 해오다가 어, 나랑 정면 승부하자, 정면 싸우겠다. 우리가 레슬링처럼 케이지 안에서 싸울 수 있으면 싸우겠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먼저 말을 했고, 이 마크 주커버그가 그래 알았다. 장소를 보내달라라고 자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말을 했어요. 이렇게 장소를 보내달라라고 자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언급을 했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어 나는 어, 걱정하지 않는다. 내가 바다, 코끼리처럼 이 상대방의 위에 올라타서 가만히 누워있으면 된다라고 우스갯스럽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앞으로 일론 머스크와 마크 주커버그의 긴장감이 계속해서 크게 이어질 것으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둘이 어, 설마 진심으로 싸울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약간의 attention, 약간의 주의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그런 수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한 또 멤버십이 되시면 주식 마켓이 열리는 날 그날에 따라서 매번 경제 정보를 얻고 또 제 채널을 지원해주고 싶으신 분은 밑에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